우리 교수님들이 그 한 학기 동안 강의하는데 정말 감사를 드리고요. 어, 잘하시는 분들은 잘 하시는데 이 학점 관리가 너무 좀 허술한 분이 계시더라고요. 여기 보면 이제 여러분들이 아시는 대로 출석이 삼십 점, 그 다음에 과제가 레포트가 삼십 점, 그 다음에 이제 중간 시험하고 말기 고사를 해서 사십 점, 이렇게 해서 백 점을 줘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한 삼 년 전에 어떤 교수님은 주간에, 어, 여섯 명, 야간에 네 명 이렇게 했는데 전부 다 백 점을 준 거예요. 전부 다 주간, 야간 다 백 점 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가서 이야기를 했거든요. 학장님도 이야기하고 그래서 아니 어떻게 다 백 점을 주느냐고, 그 다음부터는 좀 조심해서 좀 잘 이렇게 관리를 하라고 이야기했는데 그 다음에 보니까 또 백 점 주는 거예요. 또 백 점씩 주는 거예요. 이야, 이거 안 되겠다. 그래서 지금 그때 잘랐습니다. 학장님이 잘라가지고 지금 이제 강의 안 나오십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학점을 여러분들이 매겼으면은 반드시 십이월 말까지는 반드시 보내줘야 돼요, 학교로. 근데 어떤 분은 이월 달에 보내주는 분이 계세요. 이월 달에. 그래 막 전화해가지고 지금 학점 그 다 이게 매겨가지고 또 학생들한테 보내줘야 되는데, 아, 이월 달에 대해도 안 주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계속 전화해가지고 이제, 어, 그분이 잊어버렸겠죠. 꼭 한두 사람이 있어요. 그 여러분들이 꼭, 어, 그걸 좀, 어, 유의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그 다음에 강의 계획서는 꼭 보, 어, 보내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학생들이 그걸, 어, 보고 싶어가지고 그걸 보고 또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뭐 학과목을 또, 어, 이렇게 선정하는 그런 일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강의 계획서는 꼭 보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그 수업을 하다 보면은 뭐 궁금한 것도 있겠지만은 그 개인 학생에 대해서 뭐 이렇게 묻는다든지 뭐 이렇게 또 하는 그런 거는 조금, 어, 좋지 않는 게 그 학생들이 그 요구사항이 들어왔기 때문에 절대로 당신 몇 살이요? 당신 혼자 살아요? 뭐 <laughs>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지 말라는 거죠. 어, 왜냐하면 그분이 자존심이 상해가지고 그 나중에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이 또 계시기 때문에 그걸 좀 유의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강의안을 여러분들이 혹시 강의안 안 가지고 강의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반드시 책이나 강의안을 준비해 가지고, 어, 해달라고 하는 요구사항이 들어왔습니다. 학생들이. 그러니까, 어, 강의할 거를 갖다가 딱 준비를 해가지고, 어, 나눠주고 그 다음에 이제 강의를 하면 되는데 강의 그 학생들이 들으면은 다 잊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강의안을 꼭 준비를 해가지고 그렇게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 삼 년인가 사 년 전에도 이야기했는데 그 교수님들이 강의할 때 막 욕을 하는 분이 있어요. 그 욕을 하면 안 되거든요, 학생들한테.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 하면 반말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교수님들이 학생들한테 반말하면 안 되거든요. 어, 이 학생들도 엄연한 그 인권을 갖고 있는데, 아, 뭐, 야, 너, 막 이런 식으로, 어, 그 반말을 한다든지 이렇게 하면은 그 학생들이 그 자존심 상해가지고 또 요구를 이렇게 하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강의할 때는 정치 이야기하면 안 돼요. 정치가 뭐 어떻고 뭐 누가 누구 이런 이야기 하면 안 됩니다. 오직 강의에만 집중해가지고 강의를 하도록 그렇게 예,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강의하다 보면 학생들 또 혹시 우리가 아까 그 교수님 이야기했는데 무인가 신학교다 이렇게 해가지고 아 다른 신학교로 가라 뭐 이런 식으로 유인하는 그런 교수들이 있습니다. 과거에 있었어요. 그분들 다 잘랐습니다. 강의 안 나옵니다. 그럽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여성 비하 발언을 하는 분들이 혹시 있습니다. 그 여자분에 대해서 비하 발언하는 거, 요것도 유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한 가지는 뭐냐 하면, 어, 여러분들이 이제, 어, 이렇게, 어, 학생들하고 같이 이렇게 하다 보면은 터치할 수도 있잖아요. 또 뭐 악수도 할 수도 있고, 근데 너무 뭐 이렇게 앉는다든지 뭐 이런 거 하면은, 어, 안 된다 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잘 아시잖아요. 요즘 뭐 계속, 어, 뭐라 그러죠 그걸? 예, 성폭행으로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런 일들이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 교수님들이 될 수 있는 대로 좀 이렇게 타치하는 그런 일들이 없도록 그렇게 유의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목사님, 저 하나 질문을 참 저 학생들에게 용어를 교수님들이 통일을 하면 좋지 않겠나.
예, 예, 예.
전도사님이다, 신학생이다, 학우다. 요걸 좀 공식적으로 학교에서
그렇죠. 우리 신학교에 들어오면은 무조건 전도사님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통일을 오늘 공지를 해주시면
예, 전도사님으로 이렇게 통일해서 부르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혹은 또 뭐, 저, 저, 불평이 있으면 불평해요. 이런 기회. 근데 저, 저 학교에서요, 우리 교수님들을 최고로 대우합니다. 요양보호사 이동덕 장로님이 계시지만은 한 시간에 만 오천 원 줘요. 요양보호사 교수들이 와서 한 시간 하는데 만 오천 원. 그렇게 하는데 <clears throat> 지금 우리 서울신학교 교수님들은 돈 없는 가운데도 정말 최고로 대접을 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아무튼 자기가 사임하기 전에는 절대로 학생들이 별별 무슨 말 해도 가만 놔둔다 하는 거.
그렇게 하시고 이제 내년에는 어쩌든지 한 사람이 한 사람을 꼭 등록을 좀 시킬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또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어요. 다른 말씀 없으면 찬송 육백이십 장 와서 반주 좀 해요. 육백이십 장 부르고 난 뒤에 <clears throat> 차광신 교수님 나와서 기도하겠습니다. 아, 육백이십 장 일 절 부르겠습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 믿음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아멘.
하나님, 우리에게 선한 능력을 비춰주시사 우리 학장님과 사모님 그리고 이 서울신학교 위에 또한 모든 우리 교수님들 위에 또 앞으로 이루어질 많은 신학생들 위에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앞으로의 모든 날이 하나님의 큰 빛을 따라서 저희들이 이 땅에 살아갈 때 주여 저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왕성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다 나오세요.
자, 빨리 나오세요. 저 뒤에도.
빨리 많아 보여야 돼요.
요, 할렐루야. 알았어요, 알았어요.
저기 한 달, 한 달 공부하면
네, 빨리 하세요.
응.
돼.
많이 많이 많아야 돼.
사주.
자, 빨리, 빨리 와, 빨리 나와, 빨리.
꽉꽉 차야 돼, 꽉꽉.
저, 요, 요, 요쪽에 있어요, 저기, 저기, 저기.
오, 꽉 찼어.
사모님 여기 있어. 사모님 일로, 일, 일로, 일로 온다고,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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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여기 이사장님 좀 서라.
어, 그러게요. 사모님 좀 붙으셔야 되는데, 좀 더 붙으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 우리, 우리 사모가 기도 많이 해준대, 교수들.
네. 하나, 둘, 셋. 다시요.
화이팅 하자.
화이팅요. 하나, 둘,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아니, 잠깐만요. 서울신학교 하면 화이팅하는 겁니다. 서울신학교!
화이팅! 한 번만 더요.
다시 한번 서울신학교!
하나, 둘.
할렐루야!
오, 네, 잘 나왔어요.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사람 엄청 많아 보이죠?
할렐루야.
우와. 어, 근데 교수님 사진 좀 더 찍어야 돼요. 교수님 사진이 빠지셨어요. 우리 사진.